지난 2017년 바른정당 국회의원이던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가 의원실의 인턴 직원 A씨를 질책합니다.
너 대한민국 말 못 알아들어? 누가 못하니? 너 뭐 이런 애가 다 있니?
자신의 이름이 언급된 기사를 보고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였는데 인신공격성 발언도 이어집니다.
너 뭐 IQ 한 자리야? 아니 도대체 몇 번을 더 얘기해 알아듣니? 몇 번을?
A씨가 경위를 설명하자 고성과 함께 폭언의 수위는 더 올라갑니다.
야! 야! 내가 정말 널 죽였으면 좋겠다. 입이라고 그렇게 터졌다고 그냥 막 네 맘대로 그러고 떠서?
이 후보자의 폭언은 3분가량 이어졌습니다. A씨는 이 일을 겪은 지 보름 만에 더는 못하겠다고 판단해 의원실을 그만뒀다면서 방송국 분장실 같은 많은 사람이 지켜보는 장소에서의 폭언도 있었다고 SBS에 말했습니다. 이런 음성 파일이 공개된 이후 이 후보자 측은 큰 상처를 받은 당사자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변명의 여지 없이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입장을 냈습니다. 후보자 지명이 발표된 지난 28일 이 후보자를 곧바로 제명한 뒤 송고 청문회를 벼르는 국민의힘에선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
품성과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이게 숨길 수가 없는 일입니다.
민주당에선 박지원 의원이 SNS를 통해 이 후보자가 갑질을 인정하고 사과한다며 국민의힘에서 누가 돌을 던질 수 있느냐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